안녕하세요. 콘솔게임 전문 유튜버 윈드아재입니다. 다양한 콘솔게임 소식들을 알아보는 하프위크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발매 전 해당 모델에 대해 갑론을박이 오고 갔습니다만 그래도 스위치는 스위치, 국내를 비롯한 글로벌 환경에서 예약 구매자 배송 지연 이슈까지 발생할 정도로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오프라인 온라인 모두 쉽게 구할 수 없는 상황, 타 경쟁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추천 판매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독모드 위주로 스위치를 잘 굴리고 있다 보니 개선사항의 혜택을 받지 못해 패스할 생각이었습니다만 사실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물건이네요. 정가가 사십일만 오천 원으로 구모델 삼십육만 원에 비해 오만 오천 원 단가가 상승했습니다만 이는 주요 부품 교체 비용에도 영향을 끼치기 마련이죠. 일본 닌텐도 공식 페이지의 수리 관련 안내 페이지에서 해당 내용을 확인해봤습니다. 우선 전원 작동 불가, 화면 멈춤, 충전 불가 등의 문제로 발생하는 수리 비용은 만 오천사백 엔, 구모델과 라이트의 비용인 만 삼천이백 엔에 비해 이만 삼천 원 정도 수리 비용이 상승했습니다. 디스플레이 파손으로 인한 디스플레이 교체 비용은 만 천 엔, 마찬가지로 구모델과 라이트의 팔천팔백 엔에 비해 이만 사천 원 정도 비싸졌습니다. 이상의 부품을 제외한 문제인 배터리 교체, 스탠드, 충전 단자 파손, 게임 인식 불가 등의 이유로 발생하는 수리 비용은 사천구백오십 엔으로 동일합니다만 스크린 터치 문제나 스탠드 파손의 수리에 대한 각각 모델의 수리 청구 영역에 차이가 있습니다. 추가로 독 부분의 에이에스에 대해서는 육백육십 엔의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결국 세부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판매 단가가 상승한 만큼 에이에스 비용도 늘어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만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는 이해하더라도 씨피유 기판과 관련되어 늘어난 비용은 좀... 국내 에이에스에서도 일 대일로 완전 매칭되지는 않더라도 비슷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러나 저러나 해도 흰색이 참 이쁘네요. 독하고 조이콘만 따로 사고 싶을 정도? 하루에도 게시물이 수백 건 이상, 거래 게시물은 분 단위가 아닌 초 단위로 갱신되는 시대를 뛰어넘은 갓 흥겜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발매 후 현재 삼 주차에 접어들며 세 번째 주말을 맞이했습니다만 매 주말마다 서버 상태가 난리가 나면서 디저씨들을 고통받게 하고 있습니다.
시월 첫째 주, 둘째 주는 개천절과 한글날로 인한 대체 휴무까지 있었던지라 직장인, 특히나 유부남 게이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였음에도 현실에 나타난 악마, 서버 다운, 롤백, 강제 종료의 삼형제 악마 덕분에 게임에서나 현실에서나 고통받느라 새어나오는 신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이 중 한 가지만 등장해도 깊은 고뇌와 죽음의 숨결이 찾아오는데 최근 들어서는 세 악마가 순차적으로 파상 공격을 합니다. 게임 특성상 서버 다운이 와도 사냥 중인 용사들에게는 영향이 없어 액트 일부터 사냥이 가능한 모든 사냥터를 골수까지 뽑아먹는 식으로 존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원인 불명의 잦은 강제 종료로 인한 쫓아내기와 정상 종료하지 않은 캐릭터는 롤백으로 인한 멘탈 공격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이젠 서버 다운의 기운이 오면 버티지 말고 서둘러 게임을 종료하라는 팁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현재 게임트릭스 피씨방 점유율 이 위를 기록하며 이 시국에도 엄청난 화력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이제는 슬슬 게임 런처의 의미 모를 한 줄 공지만 내놓지 말고 수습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천이십 년에 크라이시스 시리즈의 첫 작품이 리마스터되었습니다만 약 일 년이 지난 후 트릴로지 전부를 리마스터화하겠다고 발표했었죠. 이천이십일 년 가을 해외 발매 예정이었으나 에이치투 인터랙티브를 통해 국내에도 정식 발매 정보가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발매 당시 비주얼 쇼크를 선사하며 등장했지만 게임적인 재미는 호불호가 갈려 여러모로 이슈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피씨, 플스포, 엑스박스, 스위치까지 모든 플랫폼을 지원하고 차세대기에서도 하위 호환을 통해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아쉬운 점은 아직 한국어 확정 소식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정식 발매하는 것이니 당연해서 언급이 없는 건지 십일월 발매 예정이니 그 전에 보도자료가 추가로 풀릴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공식적인 언급이 없는 것은 아무래도 불안 요소죠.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안 한글로 내놓겠습니까? 그죠? 지금까지 국내외 콘솔 게임 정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프위크 뉴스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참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